승차 거부를 많이 한 스물두 개 택시업체가 육십 일간 일부 택시 운행을 할 수 없게 됐습니다. 서울시는 지난해 십일월 자치구에서 승차 거부 금지 위반에 대한 처분 권한 전체를 환수한 지 삼 개월 만에 강도 높은 처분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적발된 스물두 개 택시업체의 승차 거부 차량은 총 삼백육십오 대, 그 두 배인 칠백삼십 대를 운행 정지 대상으로 처분했습니다. 택시회사 소속 차량의 최근 이 년간 승차 거부 처분 건수와 해당 업체가 보유한 면허 대수를 비교해 산정된 겁니다. 택시 운전자 본인에 한정하지 않고 소속 회사까지 처분한 것은 전국 최초입니다. 서울시는 칠백삼십 대가 동시에 운행하지 않을 경우 택시를 이용하려는 시민들이 불편할 수 있다고 보고 처분을 나눠서 적용한다는 방침입니다.
심야 시간대라든지 출근 시간대에 시민 불편이 우려되므로 위반 순위와 지역을 고려해서 이 개월 간격으로 네 차례 나눠서 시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서울시는 이번 처분에도 승차 거부가 많아지면 택시 사업 면허 취소라는 초강수 처분까지 검토할 계획입니다. 티비에스 류밀희입니다.